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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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앉은 사람이 없네요. 와, 모레노 빙하를 보러 갑니다. 와, 대박. 여러분, 안녕하세요. 갑자기 항공사에서 비행기를 취소를 해버리는 바람에, 근데 버스로 가면 스물일곱 시간 삼십 분이 걸립니다.
결항 소식 듣고 정말 멘붕이었다. 심지어 돈도 돌려주지 않았다.
지금 일 층 제일 앞자리 여기입니다. 여기가 공간이 넓어서
부랴부랴 버스를 끊었지만 버스비가 비행기보다 십만 원은 더 비쌌다.
여기네요. 이 자리가 제 자리입니다.
또 장거리 버스라니 이게 여행이 맞나 싶었지만 빙하는 너무 보고 싶었다.
길이 엄청나게 예쁘다고 합니다. 하, 여러분, 지금 시간은 새벽 두 시 이십 분입니다. 근데 숙소가 너무 좋아요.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여기는 엘 칼라파테고요. 저기에 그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방도 진짜 널찍하고 화장실도 방마다 다 있어요. 진짜 숙소 대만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 아침에 만나요. 안녕! 저는 오늘 어, 엘칼라파테에 있는 모레노 빙하를 보기 위해서 지금 투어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통유리처럼 이렇게 쭉 돼 있어가지고 진짜 예쁘죠? 여러분, 지금 차량 탑승했고요. 파타고니아의 어떤 풍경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항구의 모습이고요. 여기로 여러분, 제가 타고 갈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 위쪽에는 빨간색으로 단풍이 들었고요. 여기는 주황색, 내려올수록 노란색 구간이 있고 밑에는 아직 단풍이 안 들었습니다. 와, 아, 대박이다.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이 있네요. 창가 이 자리에 앉아야 되겠습니다. 드디어 나갑니다. 와, 사람들 많은가 봐요. 대박이다. 와, 영광이다. 여러분, 대박입니다 진짜. 빙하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점이 있고요. 올라. 아, 이게 메뉴판이구나. 저는 야, 확실히 비싸. 난 카페라떼 시켰습니다. 라떼가 나왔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으. 이렇게.
어, 이거 맛있다. 어, 이거 라떼 맛있네. 여러분, 이거 사천 페소거든요? 사천 페소면 얼마지? 거의 종이컵만 하네. 근데 맛있다. 아, 빙하입니다. 여러분, 지금 전망대 산책을 하려고 왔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걷기 시작이거든요. 이제 yellow 코스랑 그 red 코스가 있는데 표시를 해줍니다. 아, yellow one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죠? 칸 남았다. 오! 와! 보이시죠? 야, 이게 완전히 배에서 보는 거랑은 풍경이 다릅니다.
I sound really fine.
이렇게 수줍게 세워놓은 빙하랑 라테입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아무도 모르게 조심하는데 또 티가 나나 봐.
와! 야, 네, 여러분, 지금 저기 보시면 물 색깔이 확연히 차이가 나는 거 보이시나요? 우와! 레드 라인으로 오시면은 생각보다 힘들지 않거든요. 빙하를 제일 가깝게 볼 수가 있어요. 아, 여러분, 저는 투어를 다 마쳤습니다. 지금 빙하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두 번이나 보고 굉장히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더 밝은 모습으로, 더 배부른 모습으로, 더 텐션이 up된 모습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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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